아니, 우리 케냐 빅마마 고은경이 내가 뭐 할 때마다 부르라 그러는데 지금도 안 부르고 또 시작을 했어요.
아니, 난 준비를 하려고.
근데 준비하는데 나는 이런 통을 처음 봤거든.
아, 이거 한국에서 파는 건데?
응. 아, 그래?
어.
아, 내가 아직 김밥을 안 싸봤거든. <laughs>
근데 사서 어, 김밥 용기인데, 음, 요렇게 써 있어.
이게 김밥 이렇게 준비하는 통이 있어? 어. 어머, 어머, 웬일이니?
어, 김밥 준비. 어. 그리고 여기에 김밥 발도 하나 들어가 있고.
아. 그런데 이거를 김밥 준비하는 통인지 이미 알았잖아?
응, 응.
그러면 이 상표는 떼고 쓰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요거 내가 떼어줄게.
네, 띄워주세요.
내가 떼어줄게.
네.
<laughs>
뭘 떼는 걸 잘 안 해요, 제가.
음.
이게 냉동을 했다가 쓰니까 이렇게 물기가 생기니까 김밥에 들어가서 물기가 생기면 안 되잖아.
아. 아. 아, 그러면 내가 서울에서 맛살을 사면 이렇게 꾹꾹 안 짜도 돼?
그래서 그렇지. 어.
아.
그냥 자르기만 하면 되고. 여- 어.
내가 뭐 쌀 건 아니지만 질문 한번 해봤어, 그냥.
어.
음.
잘했어, 질문.
<laughs>
프라이팬을 너무 달궈 놔가지고 지금
아니, 근데 이 후라이팬은 왜 가운데에 뻥 뚫렸어?
이게요, 길이 들여지다 보니까 <laughs> 저기 했는데 편해서 이런 거 조리고 할 때는 편해서.
응. 어. 어. 근데 이게 코팅이 이렇게 벗겨진 거 써도 되는 거야?
우리 여기는 케냐니까 써요 그냥. 어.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 조금 도, 도톰하고 뭐든지 잘 되는 적이니까 한국 같으면 벌써 버렸지.
음. 음. 아. 아.
버렸는데 케냐에는 이런 게 벗, 벗겨졌다고 해서 훌떡훌떡 버리면 프라이팬이 한국의 한 두 배 이상 비싸니까.
음. 버리지 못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리고 또 한국처럼 그렇게 좋은 저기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써요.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몰랐습니다. 이게 케냐라는 걸 자꾸 까먹습니다.
This is 케냐입니다.
네.
제가 수도 없이 얘기하지만.
네.
자, 설탕 한 숟가락 반 넣고요.
설탕 넣었죠, 지금? 음.
반 넣고 내가 지금 여기다가 간장을 넣을 거야.
음. 음.
어.
설탕을 한 숟가락 반.
보통 한국은 김밥용 그 어묵이 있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으니까 사각 어묵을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거를 잘못하면 또 그냥, 그냥 기름에만 하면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비린 맛도 나고 하니까 나는 이거를 졸여 설탕 넣고 지금 이제 미림 넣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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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음. 네. 근데 오늘 김밥 왜 싸요?
아, 오늘 김밥을
저 가까이 와서 얘기해 주세요.
네. 오늘 김밥을 싸는 이유는 응.
잠깐만 다시요. 오늘 김밥 왜 싸요?
아, 오늘 김밥을 싸는 이유는 우리 둘, 작은 아들 아주 절친 베스트 프렌드 가족같이 지냈던 그 미림, 예, 한 숟갈 반.
응. 응. 어. 어, 요거 지금 미림 두 숟갈. 아, 한 숟갈 반. 응.
그리고
작은 아들의 절친?
절친의 동생.
어.
어, 근데 걔가 약간 몸이 좀 불편한 애라 아마 이제 골든 뭐 birthday 해가지고 지금 스물일곱 살인데 원래 스물일곱, 이십, 생일이 이십오 일이면은 이렇게 골든 그 무슨 뭐 birthday 이렇게 미국 사람들은 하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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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설탕을 좀 넣었지만 윤기를 위해서 올리고당을 조금 넣겠습니다.
음. 음. 아, 요건 올리고당.
네. 올리고당도 크죠? 되게.
음, 올리고당 좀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큰 거 써요.
이따만 하면은 나는 한 오 년 쓸 것 같습니다.
한참 써요. <laughs>
<laughs> 오 년은 뻥이고 이 년은 쓸 것 같아.
음. 예, 음식을 자주 하면, 음.
말하다 보니까 웃기다. 이 년, 이 년 그러니까.
이 년, 이 년.
어.
그리고 어제 잡, 그, 그날 우리가 잡채 만들 때도 이 간장을 썼잖아.
어. 어.
그냥 하, 간장을 하면은, 어.
아, 까무잡잡한 간장.
그래서, 네.
간장 라벨 좀 보여줘 보세요. 이런 거 한국에 있습니까?
Dark soy sauce라고 있어. 이거, 이, 꼭, 이, 이 상표는 아니지만, 뭐, 이금기, 뭐, 이런 그 중국 소스 하시는 분들, 어, 어, dark soy sauce.
Dark soy sauce. 음. 어. 음. Dark soy sauce. 음, 오케이.
이렇게 넣으면은 까맣게 졸여져요.
음.
그러면 우엉도 들어가지만, 이제 색깔이 이제 저기에서 까무잡잡하고 달짝지근하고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색깔이, 어, 까무잡잡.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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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기 뭐야 black soy sauce는 아 dark soy sauce는 그렇게 짜지는 않은가 봐.
응. 어, 많이 짜진 않은데, 음, 음,
나 한번 찍어 먹어볼게. 음, 별로 안 짜고.
음, 음, 음. 색깔을 내는데 주로 많이 쓰는 것 같아.
음, 음,
이거를.
음. 옆에서는 지금 압력밥솥에 밥을 하고 있어요.
어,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김밥을 싸서 그 집에 파티에 가져가기도 하지만, 이 저기 뭐 우리 점심이 또 이 김밥하고 오뎅국을 먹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김밥을 넉넉히 쌀 거예요.
음, 음, 어, 음, 네.
이렇게 너 또 너무 많이 싼다고 우리 동생한테 혼날 수도 있어.
<laughs>
그렇지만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음, 음,
이걸 놔서 이게 이제 간장을 머금었으니까 이게 이대로 그냥 김밥에 들어가면 뭐라 그래야 되나, 김밥에 이제 간장물이 팍 또 스며들어서 밥에 시커멓게 되니까 요거를 포일에 싸가지고 또 포일도 재활용합니다.
음, 음, 음. 아, 응,
이거 오뎅 싸놨던 이 걸로 케냐기 때문에.
응. 케, 케냐기 때문에. 응,
그래서 이거를 꼭 짜서 간장물을 좀 빼내고, 간장물을 좀 빼내고, 어, 하면은 좀 꼬독꼬독해지지.
응. 아, 아,
이렇게 말아놨다가 좀 찬 데다가 이렇게 두고 좀 이따가 싸기 직전에 이 간장물을 빼겠습니다.
응, 응, 응. 네, 네.
그리고 이제 계란을 부칠게요.
이거는 오뎅국을 위한 멸치하고 다시마 물 뺀 거에다가 제가 조금 아까 간장을 조금 넣었어요.
아, 음,
색깔 내기 위해서.
음. 이거는 우리 점심.
점심국.
음,
여기다 버리고, 오뎅을 지금 너무 넣으면 오뎅이 막 이만해져요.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있다가 오뎅은 먹기 직전에 넣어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음,
하고 소금. 그래서 김밥을 지금 남더라도 지금 한 열네 줄 쌀 분량의 계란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열네 개를 뺀 거예요.
계란이 열네 개.
네. 이, 칠에 십사.
음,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반 잘라서 요 안에다가 재료를 몽땅 넣고 싼다 이거지.
어. 그렇지.
음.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오, 밥을.
여기다가 먼저 기름을, 참기름을
음,
한 세, 네 바퀴 정도 이렇게 두르고, 저는 몇 스푼 이거 잘 몰라요.
음, 음,
예. 그리고 소금은,
음. 그 소금이야 꼭 설탕같이 생겼는데.
예, 이거 테이블 솔트. 여기는 흰 설탕이 이렇게 시중에 파는 게 별로 없어요.
이거 지금 뭐야?
테이블 솔트, 그냥 일, 저기 식탁 소금, 식, 식염, 어, 식탁염 이렇게 세 스푼, 세 스푼 채 안 되게 넣고, 이렇게 일단 비벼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깨를 넣을 건데,
그러니까 소금. 어, 소금. 음, 음, 음. 비비면서도 여전히 구리뿌 말고 있는 케냐 빅마마 선수. 자.
저는 이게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laughs>
내 머리는 소중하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은 간을 보고 또 이제 소금은 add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일단 간을 좀 보겠습니다.
음, 음, 음.
음, 됐습니다.
괜찮아? 음, 한 번에 됐네요.
네, 됐고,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깨를 뿌리겠습니다.
음,
그러면 김밥, 밥은 다 준비가 된 겁니다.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김밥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
끝. 음, 음.
아, 그리고 요거는 아까 싸놨던, 싸놨던 오뎅을 펼치지 말고 요 상태에서 이제 요쪽으로 갖고 가서 제가, 어, 여기 계란 까놓은 데다가 제가 쭉 짜면은 그러면 간장물이 이렇게 나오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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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 음. 아, 그렇게 해서 간장물을 뺀다고?
이렇게.
아.
어, 쓸데없는 간장물입니다, 이게.
음. 어쩐지 내가 아까 저 간장 너무 많은데 생각했거든.
응? 응.
음.
됐고 또 이쪽 반대로 또 해서 벌려주고, 이쪽은 많이 안 나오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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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이렇게 짜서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놓으면 또 이제 간장물이 그대로 되니까 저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간장물이 그 키친타올에 빠지도록 딱 놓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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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빨간 줄은 뭡니까? 촬영이 아주 상당히 거슬립니다.
아, 그게 야채 담는 바구니입니다. <laughs> 주머니입니다. 네. 음, 이렇게 해서 저는 원래 좀 더, 더 까맣게 하는데요.
음.
우리 친구 은순이가 깜짝 놀랄까봐 양호한 색깔로 이렇게 냈습니다.
음. 음. 음.
자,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김밥 준비 재료는 끝입니다.
이제 싸면 되는 거야? 그러면 싸고 있... 우리는 나는 지금 여기 동 나는 지금 동생 은빈이하고 여행사에 가서 우리가 다음 주에 가는 몸바사 사박 오일 일정에 결제를 하고 오는 동안 우리 케냐 빅마마 은경이는 김밥을 이만큼을 쌌군요.
숨을, 숨을 돌리세요. 네.
자, 이제 마지막 거 싸세요. 그리고 그 틈에 요렇게 또 예쁘게 오뎅을 끼워놨습니다. 아, 재료가 남아서 잡곡밥을 하나 더 하려고?
응, 응, 응.
음.
그래서 재료는 해놓은 거는 다, 다 써야 되니까 이거는 이제 좀 이따가 저거 한 바퀴 다 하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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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how are you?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Emily.
Emily.
Yeah.
음.
And yours?
Asante. <laughs> 에밀리는 여기 우리 은경이네 집 일 도와주는 친구지.
<laughs> 응. 그래서 편하지. 그렇게 일을 도와주고 있으니까.
음, 그렇지.
응. 그래서
이거는 더 밥 안 넣으면 안 돼.
응?
이거는 밥 좀 덜어내면 안 돼.
덜어내면 안 되냐고?
아, 이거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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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덜어내고 요거를 내 걸로 해줘.
나 밥 많이 안 넣은 건데 이거 딱 한 줌 반 공기도 안 되는데. 아우 정말 참. 아유 정말 참.
마지막 거. <laughs> 밥을 집어던져.
아이씨.
됐어. 그래, 그 정도에서 해줘.
응. 응.
나 밥 많으면 안 돼.
아이씨. 나 김밥이 여기서 또 다른 사람들의 김밥에 비해서 밥이 많이 안 들어갔는데 거기서도 더 덜어내라 그러면은, 응? 어쩌라는 거야?
그래도 안 돼.
어. 다음에 다시 오라고 그러려고 그랬더니 조금 생각해 봐야 되겠네.
아프리카 못 와, 이제. 밥을 많이 안 먹어서.
<laughs> 그러니까. 어.
와, 금방 싸버리네.
요거는 따로 놔둬야 해요.
아, 너 거. 그렇지.
은순이 거라서 이렇게.
<laughs> 내 거.
예. 아유, 정말 나 보다 보다가 김밥에 밥이 많다고 밥 덜어내라 그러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진짜로.
아, 나 같은 사람 없었어?
응, 응.
음.
내 김밥이 밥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
음.
근데 거기서 덜어내라 그러니까 지금 순간 황당스러웠어요.
내가 보기에는 많아 보여. 그래서 우리 서울에 요새 마약김밥이, 하여튼 무슨 김밥이 있는데 밥이 안 들어가고 달걀로만 하는.
어, 응. 그렇지. 달걀 아니면은 왜 그 마약 김밥이라기보다 이거는 혼혈김밥이야.
어. 그래서 그런 김밥이지. <laughs>
<laughs> 혼혈김밥이야, 혼혈김밥.
그래서 나는 서울에서는 그런 김밥 사 먹거든. 여기다 밥알을 이렇게 조금씩 묻히는구나, 끄트머리에.
어, 물 묻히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그렇게 하니까 이 김인인데 물이 묻으니까 비리더라고.
어, 어. 아.
<laughs>
<laughs> 비린내 딱 싫어하지.
어, 그래가지고서는 음,
응. 아니 근데 이것 좀 이렇게 하자. 잠깐만. 그것 좀 드러내봐봐. 그것 잠깐만. 그 아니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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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오뎅만 좀 드러내주세요. 그리고 또 오뎅 제자리에 놔주세요. 아니 아니 여기다가.
야, 여기다가요?
왜 그러냐면 너 팔이 너무 많이 보여.
네,
여기서 가져가.
네. 아, 밥을 덜어내라 그러질 않나 지금. 정말 까다로운 손님이 왔어요.
어, 앞쪽에다 이걸 놓고 하니까 너 팔이 너무 많이 보여갖고 촬영이 지장했어.
응. 아, 죄송해요. 굵은 팔뚝 자꾸 보여드려갖고 죄송해요.
<laughs> 김밥을 너무 많이 가려.
그래서 그래서 한 가지 숙제를 끝난 것 같아서 너무 좋으네요.
어, 결제하고 와서 너무 좋아.
어, 어,
몸바사의 디아니 비치를 우리는 사박 오일 가서 푹 놀고 쉬고 오는 거지.
음. 그렇죠.
어.
얼마나 또 푹 쉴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바오밥 호텔이라고 되게 예쁜 호텔이라며.
음. 근데 나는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는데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호텔 중에 하나인데 요즘은 또, 또 사람이 너무 많다고 또 안 가는 사람들도 있긴 있는데 그냥 대중적이니까 지금도 괜찮긴 하겠지.
음. 아, 음. 아, 음, 음, 음. 자, 이제 혼혈김밥 쌌고, 자, 김밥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네.
같은 김밥 계속 싸는 거니까.
네.
음. 내가 딴짓하니라고 기름 바르고 깨 뿌릴 때 못 봤네. 나도 요 끄트머리 하나 먹어야지.
음.
그래서 내가 끄트머리 좋아하는 거야.
밑에 것도 해야 되니까.
음. 밑에 칸 바르는 거를 캐치했습니다.
깨는 조금씩 써야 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아서 깨를 볶아야 합니다.
음. 음.
우리 동생이 깨를 안 볶아주네요.
음. 깨담당 음,
내일, 오늘, 내일 볶아드리겠습니다.
깨담당 은빈이야?
음.
국물 이게 깊어서 너무 많이 가득 채우면은 국물에 또 질릴 것 같으니까 적당히.
응. 여기 우리 케냐 빅마마의 옷에 요렇게 귀여운 사자하고 표범하고 뭐 부엉이, 기린도 있고 너무 귀엽다 이 옷.
그래?
잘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은경아.
맛있게 드세요.
네.
날씨가 또 좋아지네. 참 희한하다, 이거.
네. 신기하죠?
응.
네.